어, 이분 도로 도로. 여기 여기 여기.
한번 봐줘.
내 앞에 내 나랑 정면. 여기 계단. 여기 사운드인데? 담벼락? 풀숲에 있나?
어, 보인다. 보여?
어, 뭐, 어, 뭐야? 쏠까? <laughs> 야, 사기했다 방금. 개사기였다.
기다려봐. 사운드 들리면 알려줘.
오케이. 기어가는 소리도 안 나는데? 어, 한번 찍어줘봐. 어, 죽었다.
안 보이는데?
죽었다. 죽었다. 죽었다.
따였나 보다.
그냥 죽음을 탔겠구만.
아, 짧아. 차 안 타나?
차 쪽에 있어. 수류탄 조심.
차 쪽에 있어?
응. 오.
아, 수류탄 걸렸다, 씨.
뭐야? 차 쪽에 있어.
어?
어? 기절했나?
나 뜬다, 이거?
죽었나?
어, 죽었어. 제가 쏴서 죽였어.
아, 저기 있다.
카구팔이.
오케이, 오케이. 카구팔, 한국팔 기절?
나 그 배율이 없어. 배율이 없어.
개피. 한 대만. 오케이.
나이스, 와. 형 존나 잘했다. 아, 배율이 없어, 나. 이- 이게 존나 단점이야.
전설. 어, 밑에 있다, 밑에. 아, 내려왔다. 빨핑? 내려왔어.
그래? 얘 킬 떴어. 내가, 내가 위로 갈게. 나 위로 가는 중.
여기 밑에 있어요, 밑에. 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렇게 못 빠졌잖아, 아직.
응. 섬광? 띠.
그래.
지대로 맞았다, 섬광 띠. 아무것도 못하죠?
원래 그, 왜 내려오고 지랄이죠? 스르륵 있다, 여기.
친구 살리려고.
그러니까 저 건데. 아까 내 카라킨 꼴난다니.
오케이.
가자. 점프해. 오! 아, 나 자가 있어, 나 자가 있어, 나 자가 있어, 나 자가 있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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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여기, 여기. 연막 하나만. 아, 수류탄, 씨발. 오케이. 들어왔어. 아, 아. 이 와중에 날 맞춰. 햄 나 춥다야. 한 번만 터치해줘. 여기 여기 뿌려놨어.
다 잡았어.
응급처치 뿌려놨어.
어, 먹었는데 왜 안 돼?
자기장 밖이라서. 자...